올해 3월 수원에 수원고등법원과 수원고등검찰청이 들어섰는데요. 여기엔 경기도민들의 줄기찬 노력이 한몫을 했습니다. 성과를 이루기까지 무려 12년이란 장구한 세월이 걸렸습니다. 이제는 항소심 재판을 받으려 경기도민들이 서울 서초동까지 오가야 하는 번거로움과 경제적 비용을 크게 덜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런 결실을 두고 고등법원이 없어서 갖가지 불편을 겪고 있는 인천과 부천, 김포 지역에서도 고등법원 신설을 위해 적극 움직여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인천지방변호사회는 이달 2일 인천고등법원 유치 및 인천 북부지원 신설에 관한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인천을 포함해 모두 4개 지역, 인구 1,700만 명을 관할하고 있는 서울고등법원의 비대한 조직을 분산한다는 측면에서 인천고법을 신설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불거져 나왔습니다. 대구와 광주, 대전 등 인천보다 인구수가 훨씬 적은 광역시에도 고등법원이 개설돼 운영 중입니다. 그런데 국내 세 번째 규모의 광역도시인 인천의 위상, 그리고 갈수록 늘어나는 사법 수요를 적극 고려해야 한다는 의견도 봇물처럼 터져 나왔습니다. 그런가 하면 부평구와 계양구, 서구 등 인천 북부권 주민들 사이에선 인천고등법원보다는 인천지방법원 북부지원 신설이 더 시급한 과제다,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300만 명에 달하는 인천 시민의 절반가량이 이 북부권 3개 구에 몰려 있는데, 이들에겐 미추홀구에 있는 학익동 인천지방법원까지 가는 게 아주 불편하기 때문이죠. 지금까지의 상황은 관련 법안이 국회에 계류 중이어서 인천지방법원 북부지원 설치가 절차상으로는 일부 진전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결국 인천시민과 부천, 김포시민 전체에 대한 사법서비스 개선 차원에서 인천고등법원과 인천지방법원 북부지원 신설은 동시에 일괄적으로 추진돼야 마땅할 것입니다. 인천일보TV 논평이었습니다.